이렇게 지니까 훨씬 더 간단하죠. 일거리도 더 훨씬 없고 계란물 묻힐라 뭐들라 안 하고 이렇게 고르면 바닥바닥 이렇게 먹으면 엄청 부드럽고 참치전이 이렇게 지져야 난 훨씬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드셔보셔봐. 이렇게 드셔갖고 드셔보셔야 아, 뭔 말인지 알아. 안녕하세요, 아따아줌마예요. 오늘은 참치전을 준비했어요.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두 다 좋아하는 참치전 간단하게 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재료 소개할게요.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 요리할게요. 참치전에 들어갈 속 재료를 쓸 건데 저희는 그냥 다지기에다가 다질 거거든요. 다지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칼로 잘게 다지시면 돼요. 양파 반 개, 당근도 잘 갈릴 크기로만 넣어놓고 대파도 이렇게 갈릴 크기로 넣어주시고 홍고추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생강, 마늘 두 쪽 이렇게 해서 다지기에 갈아 올게요. 참치는 기름만 쭉 뺐어요. 그리고 다지기에 야채 다져온 것은 그대로 여기다가 합하시면 돼요. 하시고 여기다가 소금 준비는 한 꼬집. 이제 모든 재료 넣으시면 돼. 통깨 넣으시고 부침가루, 녹말가루 저어줄게요. 여기다가 계란만 하나 깨서 잘 치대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지질 거예요. 잘 저어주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했는데 재료가 야채가 많아가지고 조금 너무 물르다 싶으면 여기다 부침가루 하나만 추가하시면 돼요. 저는 이 정도가 딱 좋거든요. 이렇게 했으니까 이대로 지져 볼게요. 나는 계란을 안 입히고 이대로 바로 지질 거예요. 나는 참치전에는 계란을 안 입히고 바로 이렇게 지지거든요. 그래야 참치의 고소한 맛이 더 확 살아나고, 참치전만큼은 나는 계란을 안 입히고 여기다 풀어놓은 걸로 대신하고 이렇게 지지거든요. 훨씬 더 맛있어, 고소하니. 이것도 센 불로 지실 필요는 없어요. 중불에서 지지시면 돼. 참치가 이미 익은 거니까 야채는 금방 익잖아요. 그러니까 노릇노릇 구워주시기만 하면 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릇노릇. 틀은 이제 모양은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만들어 가서 하시면 되니까 쉽잖아요. 훨씬 더 조금 크면 좀 이렇게 저절하고 이렇게 수저로 모양을 딱 잡아가면서 계란을 안 입히고 이렇게 지지면은 참치 향이 훨씬 더 올라오면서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
이렇게 지으시면 돼요. 야채만 익으면 되니까 이거는 더욱더 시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아. 그리고 부드러워가지고 애들도 어른도 다 좋아해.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주시면 빼내시면 돼요. 또 모양이 또 틀어지면 잘못되면 이렇게 붙이면 저 혼자 또 딱 붙어. 그러니까 모양이 잘못됐다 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만들어가면 되니까. 기름 부족하시면 이제 조금 더 둘러주시고, 또 옆에다가 놔주시고, 모양 잘못돼도 상관없잖아. 이렇게 딱 손으로 만들면 되니까 이렇게 지져내 볼게요. 이렇게 전이 맛있게 지져졌어요. 이제 맛있게 먹으러 가볼게요. 이렇게 지니까 훨씬 더 간단하죠. 일거리도 더 훨씬 없고 계란물 묻힐라 뭐들라 안 하고 이렇게 고르면 바닥바닥 이렇게 먹으면 엄청 부드럽고 겉에는 바삭바삭하고 참치전이 이렇게 지져야 난 훨씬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드셔보셔봐. 이렇게 드셔갖고 드셔보셔야 아, 뭔 말인지 알아. 겉에는 이렇게 바닥바닥. 아따아줌마가 이렇게 간단한 참치전 가르쳐줬으니까 좋아요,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따아줌마는 또 다음에 만나요.